오늘 하나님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20절 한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음성으로 천천히 합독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교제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무덤이, 사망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가두지 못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을 하셔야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의 모진 고통 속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는 죽음을 당하셔야만 했습니까? 그 이유는 다 우리 모두의 죄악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영원한 형벌을 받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 대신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고 죄의 값은 사망이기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 모든 죄가 다 사해졌다는 것을 온 세상에 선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이 꼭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죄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죄를 법과 도덕적인 행동 규범으로 판가름하죠. 법과 도덕을 파괴하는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은, 이 죄는요, 세상에서 말하는 죄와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성경은 피조물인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으로 죄인과 의인으로 구분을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영적인 존재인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바른 관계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영생을 공급받아야 성경적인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죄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사람이며 영 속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영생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 스스로 하나님이 되겠다며 선악과를 따먹은 첫사람 아담의 범죄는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의 영생을 빼앗아 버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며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잃어버린 그 영생을 다시 찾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영생을 잃어버린 죄의 문제는 사람이 절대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독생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단번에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3장 12절 16절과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자들에게 잃었던 영생을 다시 얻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생의 구원을 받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영생의 구원을 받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자들이며 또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또 확장시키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슨 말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세워졌기 때문에 교회의 지체들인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혼을 구원하는 선교와 하나님이 정말 찾으시는 예배를 회복하는 사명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예수의 피값으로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이며 교회의 머리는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교회의 지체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교회의 지체인 집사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요, 교회의 사명을 나의 사명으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역사 가운데 계셨던 그 시기에 주변에 모든 나라들을 정복해서 세계 역사상 가장 거대한 세력을 이룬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로마 제국입니다. 창세기 11장에서 바벨탑을 쌓았던 세상 나라 바벨이 만들고 싶어 했던 거대한 세력의 나라가 지금 로마 제국이 되어 세상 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온 세상이 다 뭉친 것 같은, 하나가 된 것 같은 거대한 세력의 로마 제국이 지금 예수님을 심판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18장 33절부터 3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빌라도의 관정에 끌려온 예수님에게 빌라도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빌라도의 질문은 로마 제국을 대표하는 질문이며, 로마 제국을 대표하는 질문은 세상이 예수님께 하는 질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을 상징하는 빌라도는 예수님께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이 빌라도의 질문에 예수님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그러자 빌라도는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해요. 자, 요한복음 18장 37절 말씀인데요, 읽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내가 왕이다 라고 대답하시며 진리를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절대적인 구원의 진리인 십자가 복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대속으로 죄인을 구원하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선포해 주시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영생을 누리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온 세상에 진리의 진정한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은 온 세상을 정복한 로마 제국이 이 세상 나라의 대표로 역사 속에 서 있는 바로 그때 때가 참에 이 세상의 진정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 나라가 로마 제국의 법과 사상으로 정치적으로 하나가 된 그때, 세상 나라가 헬라 문화와 헬라어로 하나가 되어 헬라어 성경이 번역된 바로 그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게 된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이 세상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그때, 바로 그때 때가 참에 이 세상 역사 가운데 예수님은 진정한 왕은 나라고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진정한 왕은 나다. 그런데 때가 참에 이 세상에 오신 우리의 왕은 유월절 날이 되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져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힘없이 죽으셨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잡아서 짐승을 잡아서 죽인 후에 피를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발랐던 바로 그 어린 양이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리며 죽으신 것입니다. 버림받은 짐승처럼 처절하게 영문 밖에서 피 흘리며 죽으셨습니다. 왕이, 우리의 왕이, 온 세상의 진정한 왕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첫사람 아담에게서 시작된 죽음의 저주, 이 죽음의 저주를 결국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담당하신 겁니다. 정말 이상한 왕이죠. 이 왕은 싸움을 정말 이상하게 했습니다. 꼭 싸움에서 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싸움에서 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 싸움에서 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온 세상에 증명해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죽음 안에 계속 갇혀 계실 수도 없고 또 죽음으로 끝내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예수님 안에 영생이 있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세상의 왕은 자신의 백성들을 죽이고 또 짓밟으며 백성들 위해 왕으로 군림을 합니다. 힘을 가지고 군림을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죽여 그 피를 백성들에게 바쳐서 백성들을 살리고 구원하신 왕이십니다. 자신을 죽이고 그 피로 백성들을 살리실 뿐 아니라 백성들에게 예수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심으로 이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우리에게 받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은 어떤 관념이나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고 역사적인 사실인 줄 믿으시기 바래요. 우리의 구원은 역사적인 사실에 뿌리를 내린 구체적인 구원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찾아오는 죽음은 모든 사람이 아담의 죄로 인해 영생을 잃어버렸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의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의 구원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전에 저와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사랑하는 여러분,